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질병과 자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시험을 받을 때 자기 자신의 욕망 때문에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은 가증한 일입니다. 이렇게 가증한 일을 지금 현대 교인들은 아주 많이 합니다. 막 따지고 댕깁니다. 그럼 당신은 안, 안 했느냐? 저도 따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얼마나 전지전능하신 분 앞에 참 한마디로 말해서 정말 죄송한 일인지 이제 나중에 알게 되게 되죠. 많은 회개했지요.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도 받아들이지 않고 대신 빨리 낫고자 하는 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병을 주신 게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저히 이해하지 못할 얘기가 영성훈련하러 갔더니 뭐라고 저 강, 저, 저, 저 강사 목사님들이 말씀하냐면 여러분 쫄딱 망한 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 망한 게 축복이라는 소리를 정말로 내가 그냥 온전하게 정말로 저, 저 받아들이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망했는데 그게 어떻게 축복이란 말인가? 이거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입니다. 근데 영성훈련하러 가면, 가면은 그 얘기를 제일 먼저 듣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자주 얘기하고 중요하게 생각해서 말을 해요. 중요하니까 많이 얘기하게 되겠죠. 여러분들 지금 병에 걸린 얘기를 야, 야, 나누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여러분한테 그 해당하는 사람한테 중요한 이 사건인지 말도 못하는 일입니다. 그걸 그 대신 그 병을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삶을 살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죽고 사는 문제가 거기에 달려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듣지 못, 듣지도 보지도 못한 이야기를 나누는 내용 중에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여러분들이 죽고 사는 문제가 이 방송의 내용에 걸려 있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그에 대한 저, 저 순종하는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어요. 그게 미안하지만 살아있는 사람일 것 같은, 즉 영의 사람 같으면 이야기하면 대번 받아들이지요. 왜냐, 영의 사람은 대번 알지요. 근데 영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일 경우 살고 죽는 게 여기에 달릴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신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상 하나님께서 질병을 허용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욥기 얘기서, 욥기에서 여러분들 앞에 방송에서도 말씀 나눴잖아요. 사단이 와서 얘기하니까 허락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질병을 주는 것은 사단의 꾀임에 의해, 꾀임에 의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어떠한 질병이든 성도에게 임할 때는 하나님의 승낙이 필요하며 반드시 목적을 가지고 있다. 욥의 경험이 그 좋은 예이다. 여기 지금 욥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방송에서도 이미 여러분과 나눴지만 욥이 병이 걸리는 걸 보면 하나님이 허락하심 안에서 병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병은 누가 주냐? 마귀가 주는 게, 사단이 주는 게 맞아. 그러면 그런데 그 욥이 세 번인가 그 저 저 저 하나님한테 허락을 받아서 욥, 욥을 지금 병을 주는데, 고난 고통을 주는데 항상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생명에는 손대지 마라. 이렇게 항상 말씀하세요. 제가 그걸 보고 깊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병은 사단이 주고 일으키기도 할 수 있겠지만 생명만은 사단이 절대 손을 못 대는구나. 이걸 제가 알게 됐어요. 왜냐, 거기서 이미 벌써 성경 말씀의 욥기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그대로 말씀을 우리한테 보여주실 때는 우리한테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한다, 너희들 알았지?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면 욥기랑 욥기 다 확인하고 참고해야 돼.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거기 보면 똑같아요. 물론 사단의 사람이라면 나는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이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저 허락을 받아야 병도 걸릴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병 걸리는 것에 대해서 신앙생활 잘한다는 사람이 어느 날 병에 걸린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죄송한 말이지만. 왜 그러냐? 병 걸리는 거는 사단의 영역이거든. 저는 지금까지 이건 제 얘기예요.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틀리다고 생각을 하면 하나님한테 성령님한테 여러분들 상황을 놓고 물어보셔요. 나는 병이 예? 저 사단이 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성령님 어떤 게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제가 경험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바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사단이 병은 통, 저, 통, 저, 통화하는 거예요. 그런데 특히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의 관계에 있는 사람 같으면 하나님의 허락함이 없, 없이는 병을 못 줄, 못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면 아프지 말아야 돼.
아픔을 통해서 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안 할 수 있으면 안 아프고 들어야지. 아프지 않고 들어야지요. 아프지 말고 서, 저 성령님과 하나님과 교통교제를 능숙하게 하면 그러면 되지. 왜 아픈 후에 그, 그 아픈 그 고난 고통을 받은 후에 하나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들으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삽니까? 아픈 거 하지 마야지요. 아, 에녹처럼 사는 게 더 좋지 않아요? 바로 하나님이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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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늘나라로 데려가시는. 죽지 말고. 응? 엘리야도 그러잖아요. 엘리야도. 그거 왜, 왜 하나님이 그 말을 그거 써놓으셨을까요? 예수님도 오백인이나 되는 오백 문도나 바라보는 상태에서 하늘나라로 올라가시잖아요. 그걸 왜 우리는 못할 거라 생각해? 우리가 하려니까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하시려면 왜 못하겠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유지되느냐 안 하느냐, 여기에 우리가 모든 초점과 관심과 가치관을 둬야 되는 것이지, 이걸 잘못 생각해서 병 걸리는 것을 그럼 막 병 걸리려고 쫓아다녀야 되게? 안 걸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능숙하고 능통할 수 있도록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왜 병을 걸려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심이 있으면 할 수 없이 아플 수도 있지요. 바로 깨닫고 깨우쳐서 바로 무릎 꿇으면 바로 해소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지금 현대 사람들은 병이 딱 나기는 그만두고 날려고만 하면 바로 자기가 찾아가서 약부터 사 먹잖아. 이게 현실이요. 그리고 뭐 물어보긴 뭘 물어봐, 하나님, 하나님한테. 자, 여러분이 더 잘하는데. 그리고 여러분이 벌써 의사까지 다 정해서 쫓아다니잖아. 이게 현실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일을 하실래 하실 새가 없어. 자기들이 다 하는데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지. 하나님의 자리를 열어줘야 하나님이 그 공간에 오셔서 일도 하시고 말씀도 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도 하는데 공간이 없어. 하나님이 밀고 들어올 공간이 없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 수밖에 없죠. 아, 하나님을 모셔드려, 모셔드려도 하나님이 오실까 말까 하는데, 이건 하나님이 들어오실래 들어오실 수 있는 공간 자체를 한 개도 안 주는데 무슨 수로 하나님이 들어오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무관한 것이고, 하나님과 무관하니까 여러분 생각에 신랑, 신령하고 훌륭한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이지 하나님과 무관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무관한 것은 미안하지만 여러분 생각에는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영의 사람의 관점에서만 봐도 그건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무슨 그 신앙이에요? 자기 자아중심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건데 그게 무슨 신앙입니까? 여러분 교회만 열심히 나가면 신앙입니까? 저, 저 뭐야, 저, 저, 저 헌금 많이 하고요. 목사님한테 예, 예 하고, 예? 목사님한테 잘 봐가지고 막 하, 교회에서 막 이런저런 일 막 맡아서 하고 그러면 그게 저 하나님이 일을 잘하는 겁니까? 하, 지금, 지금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가 개념이 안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안 됐으니, 안 되니까 하나님이 알게 해주지도 않고, 알게 해주지 않으니까 모르죠. 이? 해석이 안 되는데 그냥 다른 사람들이 정말 훌륭하다, 뭐 잘한다, 잘한다 하면 막 그게 다 하나님도 다 똑같이 잘한다, 잘한다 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 현대 교인들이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잘한다고 안 하시면 다 무효요. 근데 사람이 다 잘못됐다고, 물론 잘못됐다고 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원만한 분이 사는 사람이 모두 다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안 나올 겁니다. 그런 상황은. 왜냐, 그 사람이 실제 삶을 사는데 어떻게 그런 소리를 듣겠어요. 좋다 싫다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 그건 있겠지만 모두 나쁘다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다 손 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오케이 하고 교통하고 관계가 되는 삶을 살면 그건 무조건 하나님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 그 이 개념이 지금 현대 교인들이 잘못되어 있다고요. 목사님한테 열심히 해서 목사님 칭찬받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목사님한테 칭찬받기에도 합당치 않은 삶을 사는 것이 다잖아요. 하나님은 그만두고. 그런데 뭐, 뭐 솔직히 뭘 얘기할 게 있겠습니까? 교회 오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해가면서 그냥 막 별거 다 그냥 붙여가지고 사탕 붙여가지고 이래가면서 교회 오게 만드는 시사, 저, 만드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교회만 나오기만 해도 대단한 훌륭한 교인인 것처럼 착각하는 이런 현실이 나타난 거예요. 어디 성경에 그렇게 하나님 믿으라고 그렇게 해도 믿는 거라고 저 성경에 나와 있겠습니까?
그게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성도가 낫고자 하는 욕망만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질병의 기간을 연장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관계를 저, 저, 저 성실히 정말로 옳은 관계로, 막혔던 관계가 열리는 관계로 이것에 그, 그 모든 것을 저 집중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병만 집중한다고요. 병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병을 줄, 줄 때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 그 삶에 대해서 상당히 저 깨닫고 알게 해주려고 이제 그동안 많은 환경 형편을 만들어 가셨을 겁니다. 어느 날 뭐 갑자기 병부터 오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 전에 병이 오기 전에 많은 시간에 많은 계기점이 하나님한테 저 무릎 꿇을 수 있는 계기점이 있었습니다. 심한 양심의 소리가 막 그냥 질책을 하는 경우도 있었을 테고 양심이 죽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병 주기, 주시기 전에 양심의 질책을 강하게 받는 기회들 또 여러 가지 주변에서 사람의 입을 통해서 예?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무릎 꿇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 차례 가졌다고 해도, 주셨다고 해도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왜냐? 제가 알고 경험하고 동행하는 우리 성령님의 성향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병부터 팍 그렇게 주시는 분은 절대 아니에요. 마귀는 그럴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병이 왔다? 그 전에 벌써 여러 번 여러 번 경고를 주었지만 안 됐기 때문에 병은 어떤 면에서는 마지막으로 주시는 것과 거의 유사하다고 생각해도 안 틀려요. 물론 늘 말씀드린 대로 성령님한테 물어보셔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 성령님의 성향과 성품을 다 알게 돼 있어. 늘 같이 가는, 늘 같이 다니는데 어떻게 몰라? 알게 돼 있지. 하나님이 나, 나, 나를 나보다 훨씬 더 잘 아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조금 알게 돼 있어. 아, 하나님이 섭섭해 하시는 것도 알 수 있게 되고, 이? 저, 근심스러워 하시는 것도 알 수 있게 하시고, 노하시는 것도 알 수 있게 돼 있고, 그 관계가 형성이 돼서 열려져서 관계가 교통이 동행하게 됨이 같이 되게 되게 되면 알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알려고 노력 안 해도 알게 돼 있어. 이걸 현대교회는 하나도 못해. 전무한데도 나만큼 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봐 이러고 그냥 목에 힘주는 거예요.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목에 힘주시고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목에 힘주시면서 신앙생활 잘한다고 삶을 현대교인들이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건 아무, 그건 정말로 하나님한테 대단히 불경스러운 행위들이라고요.
이렇게 목에 힘 주시는 하나님은 목도 힘에 주도, 주, 힘에, 목에 힘도 주시지도 않지만 사람은 힘에 힘 줄 일이 없어. 하, 못하고 뭐 하나님 속, 속만 새기는 삶을 사는 주제에 언제 목에 힘을 줄 새가 있어. 하나님 앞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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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조아리고 회개하기 급급한 삶인데. 그러니까 숨 쉬는 거 빼고 죄요. 숨 쉬는 거. 숨 쉬는 것도 죄질, 죄일지도 몰라. 그럴 만큼 우리가, 우리가 정말, 정말 죄 중에 살고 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예? 인정해 주시고, 예? 힘 주시고, 관, 교통, 교통 다 끊어야 돼. 당연한데, 당장 불러가, 불러가 지옥에 갖다 놔도 아무 할 말도 없는 이런 정도인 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관계를 유지해주고 섭섭하시고, 예? 화가 나셔도 꾹꾹 참아주시고 이러시는 하나님이라고요. 이게 이런 하나님인 걸 여러분들이 빨리 알으셔야 돼. 여러분들이 그것도 모르고 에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하지 마셔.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전에는 결코 질병을 철회하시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과 성도 간의 교제가 가지는 궁극적인 목적은 성도가 하나님의 모든 처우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무조건적으로 순종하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하나님과 성도 간의 교제가 가지는 궁극적인 목적은 성도가 하나님의 모든 처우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무조건적으로 순종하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어갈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궁지에 몰렸을 때는 하나님께 불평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녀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의심하거나 아버지의 처우를 쉽게 오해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죽기까지 순종하기 원하십니다. 죽기까지 순종하기를 원하셔요. 그러나 그것도, 그건마저도 여러분들이 항상 틀이 있어. 왜냐? 성경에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거든. 너희들이 감당할 만한 시험밖에는 시험이 없다. 감당 못할 시험은 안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당할 수 있을 만큼씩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너무 어리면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그 간단한 것인 그, 그 시험이 그 상태 그 수준에 있는 그, 그, 저 성도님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죽, 죽, 죽는 것처럼 힘든 일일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시, 저 시험일지라도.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환경과 형편과 사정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각 사람에게 딱딱 맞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 일이 있으면 아, 내가 여기까지는 감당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감당할 만한 게 큰 게 떨어졌다. 아, 내가 이만한 수준이 됐는가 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큼직하니까 큼직한 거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더, 더, 더 제가 경험하고 같이 이 저, 저 사, 동행하면서 살아보니까 뭐냐. 그런 것 없는 삶을 살아야 돼. 그런 것들 하나님께서 가만히 말씀도 안 하고 사인도 없고 아무 소리도 안 하고 툭 떨어뜨려서 고난 고통을 주시냐. 그렇지 않아요. 그런 거는 그렇게 하는 행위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굉장히 못 살게 굴려고 하는 하나님일 때 그렇게 하지. 우리 하나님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이 우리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 주실 수 있으면 절대 안 주려고 노력하신다고. 그러니까 어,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사인이 있어요. 사인이. 영적인 압력이 막 온다니까요. 회개하라는, 회개 안 하면 막 마, 마음에 막 눌림이 있어서 못 산다니까. 그러니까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거짓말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 했다 하면 당장 뭐 십 초도 못 넘어. 하려고 할 때 벌써, 하려고 맘먹을 때부터 벌써 쫙 압이 오는데 어떻게 거짓말을 해. 여러분, 이런 걸, 이런 것들이 실제예요. 무슨 뭐 성경책에만 그냥 뭐, 뭐 기적적인 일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글로 쓰여, 써, 쓰여 있는 이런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실제 우리가 그렇게 살아지고 그렇게 현재 그, 그, 그걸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아무것도 못하면서도 내가 누군데 하고 그 교회에서 큰 소리만 뻥뻥 치면 되느냐? 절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예? 세상에서 뭐 어떻게 살았는지 사시는지 모르지만 돈이나 좀 벌고 해서 돈이나 좀 있고 뭐 빌딩이라도 좀 있고 해봐. 교회 가봐. 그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세. 그런 교인들이 곳곳에 있잖아요. 그냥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겠어요? 엎었다 놨다 엎었다 놨다 하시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고. 근데 현대를 살아가는 교인들이 너무 그 자체도 모르니까 그 자체도 들어본 적이 있어야지. 이렇게 이런 이런 내용을 글로 나와 있는 책도 별로 많지 않아요. 정말 깊은 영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책들은, 영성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 책은 많지 않아요. 맨 뭐 그냥 간증하는 이야기랑 이런 이야기, 기적, 기적이나 체험한 얘기나 좀 그런 걸 좋아하니까 사람들이. 그런 책들은 그냥 책방 가면 수도 없이 많이, 그렇게 많이 기적을 일으키고 해주는데 왜 영의 사람은 그렇게 안 생겨나는지 그것도 이해가 안 가. 그런 경험과 그런 기, 이 기적 같은 체험을 하면은 하나님을 바짝 붙들고 정말로 하나님 뒷, 뒷발 붙들고 나 살려주셔야 돼요 하고 매달리는 사람이 많아야 돼, 많을 것 같은데 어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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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책들은 책방에 가면 그냥, 이? 정말로 그냥 뭐라 산더미처럼 쌓여있다고도 과언이 아닐 만큼 간증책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 붙들고 늘어지는 사람은 그렇게 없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같이 가야 되거든? 하나님 경험하고 체험한 사람, 그게 결국은 저, 저 간증 아니요? 그게 된 그런 사람들이 자꾸 많은 사람이 나오면 그 사람들이 결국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꾸 가져야 되는데 못 가는 것 같아. 그, 그 간증 쓴 사람만이라도 거기로 가야 되는데 안 가지는지 못 가지는지. 아, 그런 분들이 이 방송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론 뭐 저도 간증하고 나누고 할 만한 기적 같은 일들이 너무 많이 앞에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이야기했지만 너무 많지요. 근데 그런 이야기는 다 될 수 있으면 안 합니다. 왜냐? 그런 이야기를 하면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 아주 그냥 귀를 쫑긋하고 그런 얘기에 매달린단 말이에요. 그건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이야기, 그런 그 경험과 체험을 하게 해주시는 건 뭐냐? 하나님 더 정말로 온전하게 믿으라고, 믿을 수 있는 계기점을 만들고 믿을 수 있는 분이라고 확인해주고 이렇게 해주기 위해서 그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 주시는데, 그 현대인들은 그, 그, 그 기적 같은 일 듣는 것만 그렇게 좋아한다. 나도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이나, 그거 노력이나 하고, 그게 아니에요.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목표란 말이에요. 그거 하라고 간증할 수 있게끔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일을 주시는 거예요. 나 진짜 니는 니들이 이? 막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나 진짜 있는 하나님이야. 이걸 지금 우리한테 직접 경험시켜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그걸 하는 분이 현대에 너무 없다 이거.
이런 방송하는 방송 저 하시는 분도 많아야 되지만 강대상에 계신 목사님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그냥 온 나라마다 온 교회마다 저 이 저 이 선포를 하고 그냥 성령님을 소개하고 성령님을 만나게 해주고 성령님 성령님의 하나님의 나라 성 저 저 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되는 쪽으로 자꾸 갈 수 있게끔 길을 알려주고 상담을 해주고 이러시는 목사님들이 온 동네 온 지방에 많아야 이, 이, 이 한국이 변해, 변해지고 새로워지기 시작했는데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이런 엉터리 같은 사람도 이 방송을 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시켰을 거예요. 아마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심각하게 심각하게 생각하며 들으, 저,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